아산 코미디홀 해봤습니다. 와, 와, 신기하다. 옛날 거리네요. 뭐야, 진짜 계속 하는겨? 주위에 여기가 전시관과 카페입니다. 전시관 카페. 아, 최양락 명예관장 아산 출신이군요. 오, 깜짝이야. 충청 출신 코미디언. 와, 엄청 많네. 서세원, 김준호, 서경석, 이청명, 황기훈, 남희석, 신동엽, 김학도, 정종철, 최양락, 남성남, 유지윤, 안성태. 어, 코미디 역사에 대해 보여줍니다. 음, 개그 콘서트, 흑소클럽, 개그야, 코미디 빅리그, 음, 공연장.
이야.
풍선.
아, 그래 그래 그래. 아우, 기분 좋다. 자, 그러면 먼저 풍선 나눠드릴 겁니다. 언제 풍선을 받느냐?
내 목소리 못 들었.
두 개, 세 개, 네 개.
저게 왜?
하. 아우디 아우디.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미키마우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검정색은 아닙니다. 빨간색, 빨간색 하트 카드가 어디 있는지 맞추면 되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잘 봐.
자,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서, 서, 어디 있을까요?
저기 오른.
자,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여기 안에 다시 한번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박수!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산 코미디홀이었습니다.